반갑습니다. 김영윤티비입니다. 총선이 삼십사 일 훅 다가왔죠? 어, 삼월 칠일 첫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삼 지대 어, 뭔가의 혁신을 일으키고 중도의 마음을 확 살 수 있는 제삼 지대가 전혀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 이유는 무엇일까 생각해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준석 때문입니다. 뭐 정치 혁신을 말한다, 쇄신을 얘기한다, 새로운 뭐 젊음의 바람을 일으킨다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미움의 대상인 윤석열, 그 윤석열을 타겟으로 바-, 뱉어내는 그 감정 쓰레기, 어, 그 다음에 뭐 새로운 게 없어요. 나르시시즘에 꽉 차서 본인이 최고여야 하는데 이 삼지대에서 뭔가 발휘를 할 수 없으니까 굉장히 끄는 어그로, 이런 것들에, 어, 국민들이 감동할 일 없고 국민들의 마음을 가져갈 일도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통합이 안 되는 부분에 함께, 어, 이준석을 보듬었던 또는 이준석과 함께했던 사람들이 거의 정치판의 쓰레기로 전락하면서 제삼 지대의 역할은 못하고 있다. 국민의힘의 공천 탈락자들에게 콜을 보내고 있지만요. 온갖 논란 속에 이준석과 함께하는 것보다 차라리 무소속 또는 국힘 잔류를 선택하는 거죠. 정치 셈법에서 이준석은 거의 마이너스가 아니라 이거는 영에 수렴한다라고 봐야 되니까요. 저는 오늘의 이런 사태를 만든, 스스로 만들었죠. 이준석의 반성하라는 의미로 그동안의 이준석 막말 필모그래피로 영상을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반란군 내쫓는 데만 온 신경이 곤두서 있으며, 어, 유혈 입성도 하겠다. 힘있는 장수가 한 말이라면 함께 합니다만 이준석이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대표 좌파 라디오 방송에 나가서 한 말입니다. 이준석의 발언에 논란이 일자, 왜냐하면 유혈, 유혈 입성 이런 강한, 어, 단어들이 지금까지 정치판에서 쓰이질 않았으니까 요놈 요거 봐라, 어, 이렇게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논란들이 일자 나흘 뒤에요. 현재 개혁신당에서 이억 오천만 원짜리 정치 컨설팅을 해준, 해준 그 정치평론가 박성민이 이준석에게 대놓고 이야기를 하죠. 가능하지도 않고 가능하다고 해도 좋지 않은 일인데 왜 그런 얘기를 하냐. 유혈 입성이라는 말은 좀 섬뜩하지 않냐. 정치인이라면 그런 식의 표현은 안 써야 한다. 정확하게 비판해줬습니다. 정치에 대해서 비판하는 것은 건강한 비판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조롱과 경멸은 차원이 다르다. 분노와 조롱을 구별해야지, 그러지 못하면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할 것이라고 따끔한 충고를 받았었습니다. 이 정치평론가 박성민이요, 이준석의 언어의 핵심을 잘 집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윤석열과 국민의힘 본인의 당, 내 당대표직을 끌어내렸다라는 분노와 그 다음에 그 윤석열에 대한 미움, 그것이 잘 버무려져서 유혈 입성이라는 단어가 뱉어지게 된 거죠. 이런 이준석의 공격은 시종일관 비판과는 매우 거리가 먼 거죠. 경멸이 있다는 거죠. 윤석열에 대한 미움에 대한 경멸, 그리고 조롱. 이런 거가 있으니까 국민들이 굉장히 피곤해 했었다는 거죠. 그리고 언론과 이준석과 이런 짬짬이, 짬짬이로 이준석을 굉장히 과대포장해서 만들었죠. 질소 과자라고 제가 저번에 표현했었는데요. 이렇게 어, 계속 유지가 됐던 거는 언론에서는 이렇게 자극적인 말을 던짐으로써 기사거리가 있으니까 이준석을 잘 썼던 거고, 이준석은 그런 기사를 다뤄주면서 나를 항상 어, 언론에서 잊혀지지 않게끔 해주는 곳이 어디? 언론. 그래서 짬짬이가 잘 만들어져서 이런 말투, 조롱과 경멸, 이, 이런 것에 능한 이준석이 또 나름의 팬덤을 형성했어요. 그래서 이게 잘 쓰이고 있었던 건데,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상대가 윤석열 후보에서 윤석열 대통령으로 바뀌었고 대한민국 국민의 선택을 받은 대통령에 대해서 그렇게 이준석이 연일 경멸하고 조롱한다면 당연히 이준석이 아니다라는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국민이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맥을 잘 짚었다. 비판 대신 조롱과 경멸 계속 이어지면서 내부 총질이라는 이준석 앞에 붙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내부 총질 이준석이 탄생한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게 그냥 뭐 정치판에서 그 상대가 같은 급수에서 다른 판, 뭐 좌파, 우파 해서 비판을 하고 서로 물어뜯고 한다면 재미를 줄 수 있어요. 그러나 상대가 내 당에서 배출한 대한민국 대통령이에요. 그런데 그 대통령을 상대로 시종일관 비판하고 경멸하고 조롱하고 한다면 국민 입장에서는 손가락질이 나오고 미움의 대상이 일로 가는 거죠. 이제 그것을 파악하지 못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죠. 이천이십삼 년에 구월에요. 일명 윤석열 커피 사건이 터졌습니다. 신학림 전 언론노조 위원장 그리고 김만배의 언론 허위 인터뷰 터졌을 때도 이때 관련된 사람이 제가 쇼츠로도 제작을 했지만 제이티비씨 손석희 아들이 어, 여기 인터뷰에도 연결이 되어 있다. 아무튼 이 공작 사건은요, 여권 관계자들 그리고 여권을 지지를 하는 여권 성향, 우파 성향의 국민들은 굉장히 분노를 한 사건입니다. 이때만 해도 이준석이 우파였잖아요. 지금은 좌파지만 우파의 탈을 쓰고 있었으면 이때가 기회였거든요. 이준석이 윤석열에 대해서 공격을 안 하던지 한 박자 쉬던지 아니면 어, 내가 윤석열에 대해서 공격을 하고 있지만 이것만큼은 우파 입장에서 안 될 일이야 라고 했었으면 국민들에게 어느 정도 플러스는 받을 수 있는 좋은 상황이었죠. 차라리 그렇게 못할 것 같으면 입을 닫았어야 되는 사건인데 이준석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구월에 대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본인은 망토 좋은 거 입었다고 착각하고 계신다. 벌거벗은 임금님을 빗대어서 어, 윤석열 대통령을 조롱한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윤핵관들이 이런 망토 처음 본다는 식의 발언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누군가 윤세, 윤석열 대통령에게 지금 망토 안 입고 계세요 라고 계속 이야기해줘야 한다. 그 후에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는 구경이라고 하죠. 좌파 인터넷 매체, 시민언론, 더 탐사, 더 참사가요. 윤석열, 어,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힘 입당 전에 그 다른 사람들과 했던 통화 녹취록을 또 터트립니다. 이때 이준석 까불어봤자 삼 개월짜리 이 사건까지 보태지기 시작했죠. 근데 이때도 이준석에게 반감이 있던 사람들이 아, 아, 이준석이 당대표에서 그렇게 본인 입으로 뭔가를 계속 뭐 당했다, 공격을 당했다, 나를 끌어내렸다 하던 게 이준석 혼자 입에서 나오는 말이 아니고 어? 진짜 있었네? 어? 윤석열 대통령 후보 입당 전에 이준석은 삼 개월짜리야 라고 좌표를 찍었네? 뭐 이런 식으로 또 공격 바람몰이 물길을 따로 틀어서 뭔가에 대한 부당한 대우를 받고 당대표직에서 나는 쫓겨났어 라고 주구장창 이야기하던 부분에 약간 힘실어주는 상황이 되기도 했었는데 사실 이준석에겐 유리한 상황이 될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준석은 이때 참았어야지. 말을 안 했어요. 그런데 이때도 윤석열 때리기에 강도를 높였어요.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미친 새끼 이런 식의 발언부터 시작해서 문제들이 많았습니다. 아무튼 구월 칠일에요. 이준석은 인천대 특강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돈키호테에 비유했습니다. 길거리 건달이 기사도 정신에 심취해 돌아다니고 풍차라고 적을 억지로 만들어 망상에 빠져 산다. 어, 풍차를 적으로 만들어서 돌격했던 그 돈키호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의 무모함이 이렇다라는 식으로 빗대어서 돈키호테를 드러낸 겁니다. 구월 구일에는요. 엠비씨 라디오 정치 인싸에 출연해서는 김만배, 그 다음에 신학림 녹취 사건, 일명 윤석열 커피 사건을 선거에 큰 영향을 줬다고 보기 어려운 무관심 폭로였다고 평가했습니다. 이게 본인에게 가장 좋은 포인트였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국민의힘 지도부에서는요, 뉴스타파 보도를요, 공작 뉴스로 아예 규정을 하면서 사형에 처해야 할 반국가적 범죄, 그러니까 반국가 행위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런데 그거랑 너무 다른 방향으로 무관심한 폭로였다 라고 평을 해버리니까 이상하다는 거죠. 당시 민주당이요, 이 공작 뉴스 윤석열 커피 사건에 얼마나 환호했는지를 기억하지 못한다는 거죠. 굉장히 불안했습니다. 사실상 대선을 삼 일 앞둔 시점에 이런 폭로가 터지면서 굉장히 지지도 서로 박빙까지 몰아쳤죠. 그 전까지는 오 퍼센트, 뭐 칠 퍼센트까지 차이 났던 게 대선 삼 일 전에 터진 이 공작 사건으로 인해서 굉장히 좁혀졌다는 거죠. 이거는 이준석 스스로가 나르시시즘, 본인의 오류를 인정하지 않고 너무 사랑하고 본인을 스스로 올려치게 한 오만함이 있었다. 본인의 잘못은 절대 인정하지 않는 그런 부류의 인간이라는 거죠. 몇 번의 이준석에게는 찬스가 있었는데 그 기회를 못 보는 거죠. 이것 외에도 또 한 번 이준석에게 찬스가 옵니다. 그 찬스는 어 뭐냐면 이재명 당대표가 유창훈 판사 앞에서 오른쪽 왼쪽 문 이야기할 때 딱 그 타임이거든요. 서울중앙지법에서 영장 전담 판사 유창훈이가 민주당 대표 이재명을 구속 기각한 그 사건, 구월 이십칠일 사건입니다. 이 사건 덕분에 민주당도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에 무리하고 무도한 이재명 죽이기 시도가 실패했다 주장하면서 열광하던 그 시점이었죠. 이준석이 영장을 기각한 그 당일에 라디오 방송에 나갑니다. 와이티엔 라디오 방송에 나가가지고요. 한다는 말이 이재명 당대표 혐의 중에 백현동, 성남에프씨, 대장동까지 난 솔직히 지자체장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행정행위 범위에서 얼마나 벗어났는지 잘 모르겠다. 이러면서 이재명에게 힘을 실어줍니다. 검사 독재 정권의 이재명 죽이기라는 민주당이 만든 그 타이틀 안에서 국민의힘의 당대표를 했다는 사람이 자기가 당대표 시절에 대통령을 만든 그때 당시의 당대표가 그 상대였던 사법 리스크를 손가락을 꼽아도 모자라는 그 사법 리스크를 꽉 들고 있는 이 이재명, 일조에 가까운 부동산 사기의 최고점에 있는 이재명이 타당한 면이 있다고 인정해버린 거. 아, 이준석이 참 많은 말을 쏟아냈지만요. 국민의힘과 점점 점점점 더 멀어지는 길을 선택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매일 마이크에 대고 방송 나오고 이제 관종짓 하다 보니까 어제보다 더 자극적인 말을 해야지 언론에서 나를 봐주고 이런 것에 대한 압박을 느꼈을지 몰라도 그 다음 수위는 계속 계속 넘어집니다. 매달 이렇게 쇼킹한 뉴스를 이준석이 터트리기 시작합니다. 지난해 시월 달에는요, 어떤 라이브 방송에 나가서 한 시간짜리를 하면서 감정이 복받치다 보니까 살다 살다 이런 미친놈 처음 봐요. 그게 대한민국 수장이에요. 대한민국 수장이 누군데요? 윤석열 대통령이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을 겨냥해서 살다 살다 이런 미친놈 처음 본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때려 죽일 놈 아닙니까? 이거는 우파 입장에서 <laughs> 못 받아들이는 거죠. 그때 탈당하라, 어, 나가라 하는 바람이 확 불었었죠. 이 유창훈 판사의 왼쪽 문을 열고 나간 구월 이십칠일 사건 이 주 뒤에 치러진 시월 십일일 서울 강서구청장 어, 보궐선거, 이 부분도 할 말이 많지만 모두를 생략하겠습니다. 일단 국민의힘이 십칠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차로 패배했습니다. 이준석이 이때 막 나와서 무슨 짬짬이가 됐는지는 몰라도 십팔 퍼센트 포인트 차로 질 것이라고 계속 이야기했던 부분의 예측이 맞았어요. 이러면서 오, 뭐, 뭐 예측이 맞았다, 뭐 계속 올려치기를 하는 분위기로 나갔죠. 이준석은 이 기회를 활용해 고소하다, 잘됐다, 봐라, 내 말이 맞지 않느냐, 너희들 다 죽었다는 식의 공격을 이어갔습니다. 정말 이때 어, 못 봐주겠더라고요. 결국은 상대를 한 나라의 대통령을 두고 봐라 봐라 내가 맞지? 졌잖아. 이 모든 책임은 대통령이야. 어떻게 할 건데요? 그러니까 이준석은요, 어, 이렇다 할 출구가 없는 직진만 보고 가고 있는 거예요. 무리하게 불구덩이에 뛰어들어간다라고 하는 거죠. 출구 자체가 존재할 수 없어요. 그때 당시에 출구는 어, 탈당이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도 안 돼서 국회에서 눈물 질질 짜면서 기자회견을 합니다. 내부 총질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여당 내에서 자유로운 의견을 표출하는 것을 막아세우신 당신께서 윤석열 대통령을 또 저격하는 거죠. 스스로 그 저주를 풀어내지 않으면 아무리 자유롭게 말하고 바뀐 척 해봐야 사람들은 쉽게 입을 열지 않을 것이고 그 저주는 밤비노의 저주만큼 오랜 시간 동안 여당을 괴롭힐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국정 운영 방식이 엄석대처럼 투박하지 않기를 바랬고 간신배들 아첨 속 대통령이 벌거숭이 임금이 되지 않길 기대했다. 여기에서 그냥 국민들 마음에서 나가리라고 하죠. 어, 탈당할 수밖에 없는 정점을 찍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설득의 언어였는지 조롱과 경멸과 모든 것을 담아서 던지는 거였는지 그 눈물은 정말 눈물이 아니었. 이런 굴복을 요구하는 언어는요, 어, 문제의 해결보다는 어떤 한 문제점을 갖고 추궁하고 어, 이제 겁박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거기 때문에 추궁에만 매몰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독선적이다. 이때 뭐 이제 중요한 몇 개의 단어들이 국민들 머릿속에 이제 각인이 되면서 이준석의 싸가지론도 함께 나오는 겁니다. 이 십육 일 기자회견 으로 이제 당내 분위기도 바뀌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품어야 된다. 이준석이 밉더라도 그래도 이공삼공의 표심을 가지고 있는 표밭이기 때문에 좀 안아야 된다라는 주장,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태경부터 다 해왔는데 이 십육 일 기자회견을 어, 기점으로 그런 말들이 쑥 들어가고요. 완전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이준석은요, 어, 용산을 타겟으로 굉장히 조롱하고 경멸하고 모든 미움을 담아서 기자회견을 했는데 정작 본인이 가지고 있는 정치적인 오류에 대해서 지적하는 것에 대해서는 받아들이지 않고 듣지도 않고, 그래서 통합도 안 되는 싸가지 없는 놈으로 이제 각인이 된 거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요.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이준석과 함께 하자. 어, 그래도 탈당은 아니다. 모든 징계 해제하고 우리 함께 가봅시다를 여러 차례 try 하면서 부산까지 내려갔었는데요. 어, 부산의 토크 콘서트에서 이준석이 굉장히 무례한 발언을 하면서 어, 밥상머리 부재자로 찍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요, 뭐 악담을 계속 쏟아냅니다. 강서구청장 어, 선거, 보궐선거 패배로 어, 김기현이 당대표에서 물러나지 않고 이 기를 구성하면서 또 논란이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김기현 이 기 이 주 못 간다. 어, 이번 주부터 이십 퍼센트대 대통령 지지율이 나오는 조사가 많을 것이다. 이 주 뒤 어, 김기현은 못 버티고 나간다 라고 본다면서 예측을 마구마구 던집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대구를 방문해서는요, 어, 대구에 있는 영남 중진들에게 밥만 먹는 비만 고양이라면서 어, 지금 이렇게 비난을 쏟아냈고요. 서울에서 대구의 삼 선, 사 선을 알면 간첩이다 할 정도로 영남 중진들에게 편안하게 정치하는 정치인들이라고 비난을 했습니다. 마이너스 삼 선이잖아요. 한 번도 국회의원 배지를 달아보지 못하고 지역구의 선택을 못 받은 이준석이 그 중진들에게 비만 고양이라고 말하는 거는 사실 정치평론가들도 굉장히 힘든 강성 발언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마구마구 쏟아냈다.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 건지 굉장히 궁금했었는데요. 제가 볼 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마구마구 짓거리고 언론이 좋아하는 단어들을 던지면서 촉촉촉 물게 만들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제 이준석의 탈당 전까지 피크를 달립니다. 한 라디오 방송에 나가서는요, 윤석열이 먼저 비공개 만남을 제의하더라도 아예 안 만나는 게 상책이다. 무슨 뒤통수를 칠지 모른다. 그 말은 윤석열 <laughs> 대통령을 뒤통수 치는 사람으로 어, 이야기를 해버린 거죠. 그리고 이준석이 탈당 전에 신당 차린다, 신당 차린다 라는 것을 계속 군부를 떼면서 그게 언론에서 항상 상위에 노출됐었거든요. 이런 부분이 이준석이 가장 원했던 상황들이었다. 근데 사실 말만 무성하고 실체는 없는데, 그래서 제가 매우 조롱을 했었죠. 언론에서 큰 관심을 가져주는 것 자체가 이상하리만큼 이건 뭔가 있다라고 의심할 만큼이었는데요. 정말 기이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엠비씨에 나가서는요, 이준석이 십일월 십칠일이죠. 탈당 전에 엠비씨에 나가서는요, 국민의힘 혁신위원회에 하나회를 척결하듯 윤핵관을 척결하라 했더니 윤석열 정권은 하나회를 다루듯 케이비에스를 다뤄버렸다. 이렇게 비난을 합니다. 참 할 말이 없는 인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뭐 연이어서 출연하는 곳곳마다 나가면서 대장동과 김건희 여사의 특검을 묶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민주당에게 어, 가장 국민의힘을 힘들게 하는, 괴롭히는 방법에 대한 팁을 공개적인 곳에서 던지면서 민주당이 할 수 있는 거는 기명투표를 걸어버리는 거다. 이러면서 그렇게 했을 때 정부 여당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방탄 프레임에 걸린다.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에 방탄 프레임에 걸린 적이 있지만 이번엔 여당이 특검 갖고 방탄 프레임에 걸릴 것이다 라면서 윤석열은 거악, 김건희는 측천무후 이러면서 좌파 성향의 한겨레에 나가서 어, 탈당 선언문을 쓰고 있다 이러면서 탈당 전에 이제 붐업하고 있는 거죠. 신당의 취지는 거창한 게 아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여러분의 자유가 위협받고 있다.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한다. 어, 그리고 이번 총선은 거악과의 정, 경쟁이 될 것이다. 여러 거악이 있다고 보는데 국민이 제일 싫어하는 건 대통령이 아닐까. 윤석열을 직격해버렸습니다. 이준석의 탈당 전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출연 전까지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한동훈 출연과 이준석의 탈당으로 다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영윤티비였습니다.